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미래 백 년의 성장 동력이 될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입지가 충북 청주시 오창으로 결정된 데 대해 이명철 부지선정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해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육성을 위해 필수적인 방사광 가속기 조기 구축의 용단을 내려주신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최기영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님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충북 입지를 위해 백팔십만여 명의 서명에 앞장서 주시는 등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신 오백육십만 충청도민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충북도와 선의의 경쟁 관계였지만 아쉽게도 탈락한 전남도, 강원도, 경북도의 도민 여러분께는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방사광 가속기 유치에 많은 지도와 힘을 보태주신 변재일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지역 국회의원님, 장선배 도의장님, 한범덕 청주시장님과 하재성 시의회 의장님, 도내 시장군수님, 그리고 서정진 방사광 가속기 충청권 유치위원회 공동위원장님, 이두영 청주상공회의소 회장님, 유철웅 민간사회단체 총연합회 회장님 등 도내 경제계, 시민사회단체, 학계, 체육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 충청북도는 이천팔 년 방사광 가속기 유치 실패 이후 지난 십이 년간 많은 준비를 해왔고 역량을 키워온 준비된 재수생입니다. 앞으로 충청북도는 오창 방사광 가속기가 세계 최고 수준의 방사광 가속기로 그 위상을 높이는 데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오창 방사광 가속기의 연구 성과가 전국에 골고루 확산되어 대한민국 균형 발전을 선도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다하겠습니다. 오창 방사광, 방사광 가속기가 대학과 연구기관의 기초과학 육성은 물론 모든 산업의 경쟁력을 높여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의 보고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가 충북 오창으로 유치되는데 힘을 보태주신 존경하는 이명철 부지선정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충청권 오백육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즉생의 각오로 실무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신 도, 시 공무원 모두에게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